일본의 닌텐도 박물관 새로 오픈을 했는데 정말 최근에 10월 첫째 주인가 오픈을 했기 때문에 아직 못 가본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혹시 본 적 있으신가요? 원래 이거 월요일부터 하려고 했던 건데 좀 보겠습니다. 제가 조금씩 조금 조금 끊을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쳐보세요. 갑니다.
やってきました、任天堂ミュージアムです。京都府宇治市にいよいよ来週水曜日にオープンです。
들리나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조금만 더 짧게 끊어볼까요?
やってきました、任天堂ミュージアムです。
자, 여기는 뭔지 알죠? 찾아왔다라는 거죠. 네, 왔다. 야테크르. 온 건데 기대감. 네, 요런 뉘앙스가 있는 거죠. 자, 닌텐도 뮤지엄에 왔다. 그런 뜻이고,
京都府宇治市にいよいよ来週水曜日にオープンです。
자, 여기 지명이 나왔어요. 교토후 우지시. 지명이기 때문에 잘 안 들렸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 채팅창에 쳐드릴게요. 그렇죠. 좌측 상단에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교토. 근데 이 리포터는 교토 부, 후 여기까지 발음을 한 거예요. 여기는 교토 그리고 이제 바로 우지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
やってきました、任天堂ミュージアムです。京都府宇治市にいよいよ来週水曜日にオープンです。
개장 행사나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오픈할 때 이런 단어 많이 나와요. 이요이요. 같이 따라다니죠. 이요이요 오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入ってすぐに出迎えてくれるのがこちら、ハテナブロックにキノコ土管です。
자, 지금은 무슨 말 했는지 알아듣겠어요? 야, 초코비님 많이 늘었네요. 그렇게 유추할 수 있는 능력도 생겼고.
入ってすぐに出迎えてくれるのがこちら、ハテナブロックにキノコ土管です。
하테나라는 단어 들렸어요? 하테나 일본어의 하테나가 물음표잖아요. 하테나 브로크, 하테나 블록, 그죠? 거기에 키노코, 버섯, 그리고 토관, 그 얘기한 거예요. 데무카에르, 데무카에르라는 단어 들렸어요? 데무카에르. 하이테 스그니 데무카에테 그레르노가 거지라라고 하죠. 맞아주는 거죠. 자, 그 다음 들어볼게요.
ちょっと土管入りたくなっちゃいますよね。ちょっと土管入りたくなっちゃいますよね。
촛도 도강 하이리타크 나짜이마스요네. 이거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하이리타크 나짜이마스요네. 하이리타이.
入りたくなっちゃった.入りたくなっちゃう.入りたくなっちゃいました.なっちゃいますよね.なってしまう에なっちゃう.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土管 여기에 ちょっと入りたくなっちゃいますよね. 들어가고 싶죠? 이런 느낌인 거죠. 자, 그 다음에
京都府宇治市に来週水曜日にオープンする任天堂ミュージアム。
자, 닌텐도 뮤지엄 오픈이 언제? 오픈이 언제라 그랬어요? 듣기 평가는 딱 한 번밖에 안 들려줘요. 실제 시험 보면. 다가오는 수요일. 그죠? 뭐 来週水曜日라고 했으니까 来週 다음 주 수요일. 아, 이런 거 못 들었어요?
京都府宇治市に来週水曜日にオープンする任天堂ミュージアム。
オープンは来週水曜日. 처음에 리포터도 그랬잖아요. 宇治市にいよいよ来週水曜日にオープンです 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 가볼게요.
エントランスでは早速、おなじみのスーパーマリオシリーズに登場するキノピオたちから盛大な歓迎が。
자, 여기는 좀 길다. 근데 특정 단어 알고 있으면 나머지 뭐 별거 없어요. 스파마리오 시리즈 들렸어요? 키노피오 타치, 키노피오. 거기 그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캐릭터 영상에도 지금 나오고 있죠. 키노피오. 근데 여기서 핵심 단어는 おなじみの 요거죠. おなじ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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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이거? 무슨 뜻이에요? 뭘 것 같아요? おなじみのスーパーマリオシリーズに登場するキノピオたちから 라고 했어요. 한 번 더 들어볼까요?
エントランスでは早速、おなじみのスーパーマリオシリーズに登場するキノピオたちから盛大な歓迎が。
그렇죠. おなじみ라고 하는 거는 예, なじみ. 친숙한 걸 얘기해요. なじみがある, 뭐 なじみのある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おなじみの 요거는 공손하게 얘기한 거고 おなじみのスーパーマリオシリーズ. 그러니까 친숙한 슈퍼마리오 시리즈. 여기에 登場するキノピオたち.登場する는 아시죠? 등장하는. 자, キノピオたちから盛大な歓迎.盛大な歓迎. 이거 뭘 것 같아요? 유추를 해보세요, 여러분들. 닌텐도 뮤지엄을 오픈해요. 歓迎. 어려운가요? 환영, 환영. 그리고 盛大な에서 盛大는 성대한. 그러면 盛大な歓迎 하면 성대한 환영. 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봐봐요. 여러분들 지금 뭐 어렵다고 하는데 제가 한 게 별거 없어요. 지금까지 텍스트를 다 보여드릴게요. 귀 훈련이 안 됐을 뿐이지 여기는 어려운 거 없잖아요. 지명은 누구나 다 처음 나오면 모를 수 있어요. 그거 감안하고. やってくる라는 단어 하나 있었고 그리고 닌텐도 뮤지엄 이거는 말 그대로 외래어고, 교토후 우지시라고 하는 건 지명이고, 이요이요 정말 많이 나왔던 단어죠. 来週水曜日 오픈 入って入る 들어가다, 迎えてくれる 물론 出迎える迎える 다른 단어긴 한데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봐요. 그 다음에 이거였어요. ハテナブロックにキノコ. 土管은 모를 수 있다고 감안하고 쳐드렸죠. 入りたくなっちゃいますよね. 여기서는 入る 들어가는 거, なっちゃう 다 나왔던 거. 반복되죠? 来週水曜日にオープンする닌텐도 뮤지엄 자 했고, 그 다음에 entrance 입구죠, 입구. 메모해 두세요. 入り口 이것도 입구이긴 한데 자, 영어로도 저렇게 쓰니까. 그 다음에 早速 자 바로. 그리고 おなじみのスーパーマリオシリーズに登場するキノピオたち。たち는 복수 만드는 거고. 텍스트를 보면은 별거 없지 않아요?
頭を触ると、全部触ると
자, 頭を触ると全部触ると 요거는 다 아시죠? 무슨 말인지?
大合唱してくれるんです。
자, 지금 大合唱 요거는 아마 모를 수도 있을 거예요. 触ると는 만진다면이 아니라 그냥 만지면 요거죠. 만진다면 하려면 触るなら, 네, 触れば, 触ると 요거는 만지면 그냥 하면 돼요. 大合唱してくれるんです. 요 부분 이거 들렸어요? 合唱. 合唱는 합창이에요. 합창. 그러니까 하나 만지면 노래하는데 전부 만지면 이제 전부 다 하는 게 되니까 합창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ワクワクした気持ちで入館証をかざして入場。
자, ワクワクした気持ち,ワクワクする 설레는 거죠? 그런 気持ち 마음으로 入館証かざす. 네, かざす라는 단어 들렸어요? 요거 여행 가면 정말 많이 볼 수 있는 단어예요. 지금 이미지에도 나오는데 かざす는 저렇게 터치하는 거, 위에다가 이렇게 인식시킬 수 있게 대는 거, 저런 걸 かざす라고 합니다. かざす. 그래서 그 일본 여행 갔을 때 화장실 같은 데 가잖아요. 그러면 手をかざす. 그럼 손을 이렇게 그 부분에다가 그 인식할 수 있는 부분에다가 딱 대면은 かざす 하면은 인식하고 물이 싹 내려가죠.
굳이 터치까지 안 해도 돼요. 비터치도 됩니다. 카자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단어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입장, 입장이란 단어 들렸어요? 제가 디테일하게 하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너무 어려워하는 것 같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그냥 핵심 단어만 좀 짚어드릴게요. 입장이란 단어, 요런 건 아셔야죠. 入場라고 하죠. 入場. 관광지 가면은 입장권, 入場券, チケット, 네, 入場. 퇴장은 退場, 入場. 한자 많이 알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가볼게요.
こちらのフロアには歴代のゲームの展示のほか8種類のゲームが体験できるようになっています。こちらのフロアには歴代のゲームの展示のほか8種類のゲームが体験できるようになっています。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다 쳐주고 다 떠먹여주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크게 성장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생각하는 시간을 갖고 유추해보는 시간도 갖고 그리고 틀리기도 하고, 그래야 아무래도 기억이 좀 오래 가죠. 왜냐면 제가 이렇게 다 쳐드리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눈으로만 보고 듣고 넘어가거든. 그거 별로 내 걸로 안 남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 따로 메모를 한다든지 그러면 뭐 조금 남을 수는 있겠죠. 자, フロア라는 단어도 꼭 알아두세요. 플로어, 층이죠. 그리고 歴代のゲームの展示のほか.歴代のゲーム, 역대 게임, 그걸 말하는 거죠. 展示のほか, 그러니까 전시뿐 아니라 그거 말고도 8種類のゲームが体験できる. 뭐요? 体験, 체험이죠. 근데 8種類야. 8종류의 게임을 체험할 수 있게 되어 있다. 마지막에 ようになっています에서 ようになる, 뭐뭐하게 되다. 근데 ている니까 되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보면서 설명드리니까 이해는 되죠? 자, 조금 더 해볼게요.
さまざまなゲームが一つの空間に集合していて、もう夢のようです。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해석을 풀이를 안 해주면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상황을 보면서 듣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조금 더 잘 들릴 수가 있겠죠. 여기서 핵심은 様々なゲームが集合している。ゲームが集合している。どこに？一つの空間に。 요거죠. 그래서 していてもう夢のようです。夢のようだ. 이거 덩어리죠. 꿈 같다. 여러 가지 게임이 한 곳에 모여 있어서 꿈 같아요. 이런 뜻이죠.
壁にずらりと並んでいるのは、1980年代から最新のものまで歴代のコントローラー。
자, 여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지금 화면에도 나왔지만 並んでいた. 그죠? 並んでいましたよね.並んでいる. 늘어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놓여 있는 거야. 근데 ずらりと 쭉, 쭉 이런 의태어죠. 그런 늘어서 있는, 놓여져 있는 그런 모양을 설명한 거죠. 壁に 벽에. 並んでいるのは 라고 했으니까 벽에 이렇게 있는 게 80年代から最新のものまで, 네, からまで 80년대부터 최신 기존까지 이제 歴代のコントローラー 역대 조이패드 컨트롤러 요게 있었다는 거죠. 있다는 거죠.
皆さんが使っていたものはどれですか？
지금은 뭐 쉽죠? 皆さんが使っていたものはどれですか?
ここでは入館証に付与されたコイン10枚を使って、過去に発売された商品と最新の技術を掛け合わせたさまざまなゲームが楽しめるんです。
자, 요 정도 다 알아듣고 그러면 N2, 뭐 N1도 사실 다 가능하죠. 일단 入館証 여기 입관증이라고 돼 있는데 입장권 뭐 이런 거죠. 그리고 付与する, 付与라고 하는 거 이제 부여해줬다는 거고, 뭐를 코인 10枚, 코인 10개를 그 입장권에 입장 거기 구매하면은 입관증이라고 해서 거기에다가 주나 봐요. 코인 10개. 그걸 가지고 과거에 발매한 이런 게임 코인을 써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추억에 빠지는 그런 곳인 거죠.
童心に帰って平野アナも夢中に。
자, 童心に帰って, 童心に帰る라고 하는 건 우리 동심으로 돌아간다고 하잖아요. 동심으로 돌아가다. 童心に帰る. 童心に帰る. 동심으로 돌아가서 이 사람 이름이 나왔어요. 히라노 아나, 히라노 아나운서. 얘도 이제 뭐 즐겼다. 夢中に,夢中になった. 그런 거죠. 童心に帰る 이런 거는 알아두면 좋아요. 동심으로 돌아가는 거.
仕事中なの忘れていませんか？
지금 근무 중인 거를 忘れていませんか 라고 했죠. 잊은 거 아니에요? 자, 여기까지 지금 한 3분의 1 했는데 다시 한번 들어봐요.
やってきました、任天堂ミュージアムです。京都府宇治市にいよいよ来週水曜日にオープンです。
여기까지는 잘 들리죠? 잘 들리죠? 이제 다음 가볼게요.
入ってすぐに出迎えてくれるのがこちら、ハテナブロックにキノコ土管です。
자, 입장에서 바로 맞아주는 게 이 슈퍼마리오를 상징하는 물음표 블록, 그리고 저 버섯 커지는 거잖아요. 저거 먹으면.
그리고 토관. 그 얘기한 거죠.
ちょっと土管入りたくなっちゃいますよね。
토관을 보니까 이제 들어가고 싶어진다. 그 얘기였고.
京都府宇治市に来週水曜日にオープンする任天堂ミュージアム。
10월 2일 날 오픈한 거예요. 정말 최근입니다.
エントランスでは早速、おなじみのスーパーマリオシリーズに登場するキノピオたちから盛大な歓迎が。
자, 들어가면 이제 그 키노피오 슈퍼마리오 시리즈에 나오는 얘네가 이제 성대하게 크게 환영을 해준다, 맞아준다.
頭を触ると
자, 머리를 만지면
全部触ると
자, 하나 만질 때마다 이렇게 노래를 하니까
大合唱してくれるんです。
자, 大合唱してくれるんです. 다 같이 합창을 해준다.
ワクワクした気持ちで入館証をかざして入場。
ワクワクした気持ち. 네, 설레이는 그런 마음으로 이 입관증 써있죠? 入館証. 저거를 かざす 대고서 입장을 합니다.
こちらのフロアには歴代のゲームの展示のほか8種類のゲームが体験できるようになっています。
2층에서는 역대 게임 그리고 8종류의 이런 거 체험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이었어요.
さまざまなゲームが一つの空間に集合していて、もう夢のようです。
さまざまなゲームが 여러 가지 게임이 一つの空間に集合していて、集合, 집합, 모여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夢のようです. 네, 꿈만 같다.
壁にずらりと並んでいるのは1980年代から最新のものまで歴代のコントローラー。
그 역대 이 조이패드 쫙 나와 있었죠, 방금.
皆さんが使っていたものはどれですか？
페미콤부터 저거 이제 닌텐도잖아요. 다 나와 있죠. 페미콤 하니까 아마 제 나이 또래이신 분들은 엄청난 추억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어릴 때는 뭐 일본 문화가 거의 뭐 우리 세대는 거의 지배했으니까 페미콤뿐만 아니라 뭐 PC 엔진, 메가드라이브, 네, 일본 갈 때마다 저는 아직도 그 레트로 게임 가게를 막 엄청 봅니다. 아, 뭐 괜찮은 거 있나? 정작 하지는 않아. 참고로 플레이스테이션 5 있잖아요. 아, 5인가 4인가 최근에 나온 거. 그거 지금 이 책상 밑에 있거든요. 사가지고 1시간도 안 했어요. 아, 그거 할 시간이 어딨어. 지금 자료 만들어야지.
네, 일하고 뭐 하다 보면은 그런 거 할 시간이 없죠. 하지만 그냥 좋은 거 있잖아요. 참고로 저는 드래곤볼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패미콤의 드래곤볼. 제가 패미콤에 입문한 게 사실 슈퍼마리오보다 드래곤볼이었어. 그냥 제가 일본 문화에 입문한 게 드래곤볼이었어요. 거기서부터 저의 일본어 인생이 초등학교 5학년인가 6학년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걸로 밥 먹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일본에 빠져가지고, 빠졌다기보다는 그때는 그냥 그 문화, 일본 건지도 모르고 즐겼죠. 그러다가 남들보다 조금 빨리 보고 싶어가지고 이 다음 내용 어딨지? 일본 그 원판을 구하러 다니죠. 그때 지금 생각하면 너무 웃긴 게 초등학교 <laughs> 6학년 때 원판 하나 사보겠다고 막 부천, 인천 500원짜리. 500원짜리 하니까 생각나는데 내가 5학년 때인가 6학년 때 기존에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그 쿵후소년, 그게 뭐더라? 무슨 쿵, 용소야 기억나십니까? 원래는 용소야 같은 만화책만 보다가 아이큐 점프 이런 거 보다가 어느 날 서점에 갔는데 손바닥만한 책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건 뭐야? 근데 질도 별로 안 좋아. 근데 500원이래. 싸다. 1권 봤는데 500원밖에 안 하잖아요. 그때 물론 500원이면 그 즉석 떡볶이 1인분 가격이야. 짜장면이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 650원인가 700원 할 때였어요. 맞나? 어쨌든 1000원 안 했어. 네, 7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650원인가. 근데 이제 500원이면 싼 가격은 아니었죠. 초등학생의 용돈으로는 싼 가격은 아니었다. 하지만 그만큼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그거를 다 모으려고 사죠. 그러다가 이게 완결이 안 됐는데 이거 다음 편 어디서 보지? 하다가 아름아름 알게 된 게 친척 형 집에 갔는데 일본어 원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사? 그래서 그때부터 나도 일본어 공부할까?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제가. 패미컴은 한자가 왜 안 나오냐면 드래곤볼이 아동 만화잖아요. 애들 만화예요, 애들 만화. 초등학생. 그러다 보니까 다 즐길 수 있게 되도록이면 한자를 안 넣었죠. 원래 일본어가 띄어쓰기가 없는 문자인데 히라가나로만 한자 없이 풀다 보니까 알아보기 편하게 띄어쓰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잠깐 추억에 젖었는데, 원래 와카치가키라고 해가지고 띄어쓰기를 일본어는 안 하죠.
근데 어린아이들이 보는 책을 보면은 띄어쓰기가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히라가나로만 쫙 띄어쓰기 없이 썼다고 생각해 보세요. 물론 우리는 알아서 걸러서 이해를 하지만 자동 우리가 띄어쓰기를 하잖아. 띄어읽기를. 그죠? 우린 지식이 그만큼 있으니까. 근데 애들은 아직 한자도 모르고 뭐 그런 어휘력도 좀 부족하다 보니까 쫙 써놓으면은 이해를 못할 수 있죠. 그래서 보기 편하게 띄어쓰기를 하는 거예요. 갑자기 이제 옛날 그 추억이 막 떠오르네요. 아, 그때 막 청계천에 패미콤 팩 바꾸러 가고, 그때 당시 교환비가 2,000원이었던 것 같은데 3,000원인가 2,000원인가. 제가 드래곤볼 게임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패미콤을 샀어요. 패미콤 사고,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 그래픽이 더 좋은 드래곤볼이 슈퍼 패미콤에 나와가지고 슈퍼 패미콤도 사고. 아, 아직도 그거만 보면 손이 떨려. 막 그때 기분으로 막 돌아가요. 예? 동심으로 돌아간다. 노신니 카이르. 현대콘보이. 네, 우리 뭐 비슷한 세대니까 다 아네. 알라딘 보이 막 이런 거. 예? 어쩌다 보니 제 과거 얘기도 좀 했습니다. 추억으로 돌아가서. 자, 근데 이 영상이 원래는 길어요. 아직 한 3분의 2 정도가 남았거든요. 들릴 듯 안 들릴 듯, 들릴 듯 안 들릴 듯. 그러니까 요렇게 귀를 간지럽히는 여러분들의 감정, 예? 어떤 뭐 분노, 어? 호기심, 답답함 이런 거 이렇게 건드려줘야 아씨 좀 더 공부해야 되겠다. 예? 열도 받고, 그쵸? 이런 게 다 동력이 되는 거예요. 그런 걸로 달리는 거야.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능력의 그 흔들바위, 임계점 넘겨야 됩니다. 넘어야지. 드래곤볼로 아주 비유를 쉽게 하자면은 죽을 고비를 넘겨야 어떻게 돼요? 성장하고 슈퍼 사이야인이 되잖아. 여러분들 그냥 맨날 똑같은 수준의 쉬운 것만 하면 재미는 있을지 몰라도 성장은 더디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메리하리오 이레르라고 하죠. 이 밸런스를 조절을 하면서 하루는 여러분들 빡치게도 하고 하루는 되게 만족감도 주고, 나 이 정도 성장했어. 이 정도 잘 들리네. 자, 그러면 우리 또 요 얘기는 내일 이어서 하도록 하죠. 내일 이어서 하도록 해요. 자, 오늘 즐거웠고 내일 뵙겠습니다.